자, 오늘 포스코그룹을 보도록 할 텐데 최근에 2차 전지 급등락이 나왔었는데 제가 절대 심적으로 동요되지 말라고 재차 강조드렸습니다. 오히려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추가 매수 혹은 신규 진입이 좋아 보이면서 최근에 시총이 2차 전지 주들에 비해 작긴 하지만 초전도체 테마주로 수급들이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는 장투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무료 추천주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8월 1일 따로 추천해드린 종목 서남, 덕성, 고려제강, 신성 델타테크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 초전도체라는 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전기가 매우 잘 통하는 물질로 전기적 저항이 0에 가까운 꿈의 물질로 불립니다. 초전도체가 상용화되면 손실 없이 전력을 송전할 수가 있고요. 자기 부상 열차도 개발이 가능하기에 앞으로 2차 전지를 이을 기대감으로 굉장한 관심을 끌고 있지만요. 대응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서 실시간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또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타 수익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88-8454번호로 초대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기사를 보시면 국내 증시를 주도하고 있는 2차 전지 종목들이 극심한 변동성을 보이면서 하루 수십조 원씩 출렁이자 금감원의 주가 조작을 조사해달라는 민원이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변동성이 극심했던 지난 26일 주가가 신고점을 달성했다가 일제히 곤두박질치며 시가총액 60조 원이 1시간 만에 날아가기도 했죠. 이렇게 증시 불확실성이 가중되는 상황에서 불법 공매도가 혼란을 더 키울 수 있다는 판단이 작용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공매도 세력의 시세 조종이 의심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앞으로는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 조사와 제재를 강화하고 나선다고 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에겐 정말 축복 같은 단비 같은 기사여서 저 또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포스코그룹의 공매도 수량 간단하게 체크를 할 텐데 포스코퓨처엠은 11% 정도 줄었지만 포스코홀딩스는 319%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공매도 상환이 마무리된 경우 주가가 원래 수준으로 회귀하는 경향을 보이는 만큼 2차 전지 랠리도 마무리되는 것 아니냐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도 저희가 좀 더 대응을 잘 해가면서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지금 이렇게 불법 공매도 조사 촉구 운동까지 하고 계신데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영상 찍어서 널리 널리 알리는 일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무차입 공매도에 대해서 민원도 넣으실 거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텐데 저 또한 힘 실어주시는 분들께 힘이 되드릴 거기 때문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힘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가지고요. 여러분들께 2차 전지 관련된 초전도체 히든 종목 선물로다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내용 설명에 앞서 8월달 히든 매집주 선착순 관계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최근 6월달, 7월달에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이 보이는 엄청난 종목 제가 어렵게 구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후에 이제 조만간 주가를 끌어올릴 타이밍 직전의 종목인데요. 우리한테 단서를 던져줬어요. 기관과 세력들은 약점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 매년마다 이 똑같은 매집 패턴을 보입니다. 지금 4년의 거래량을 뚫어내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가기 딱 좋은 타점이 나왔다. 자, 첫 번째 매집 기간이 최소 3년 이상은 돼야 됩니다. 일단 3년 이상 돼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이 매집이 끝났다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어떻게 최종적으로 확신을 합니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상장 이후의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대금, 즉 돈이죠. 이게 누가 봐도 최대치로 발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돈이 최대치로 나왔다는 건 바로 매집이 끝났다, 최종적으로 무르익었다라는 말이겠죠. 자, 에코프로 금양 자이글도 보시면 출발하기 전에 역대급 거래량, 이제 돈을 마지막으로 기관과 세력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집어넣으면서 재료를 부각시켜서 결론적으로는 크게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매집 기간에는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 안 드립니다. 이럴 땐 차라리 그냥 은행에다가 돈 집어넣고 이자 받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우리는 이렇게 세력들과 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숨길 수 없는 매집 패턴, 역대급 거래량 패턴만 공략한다면 긴 매집 기간을 겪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진입하자마자 바로 미친 상승 보여줄 종목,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8월 히든 무료 추천주로 드릴 거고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7,000원대인 종목 과거엔 얼마까지 갔었을까요? 바로 8만원 이상의 고점을 찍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가져온 종목입니다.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거 잡으시면 10%, 20% 아니죠. 세력들이 맘먹고 주가 싸버리면요, 2000% 이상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종목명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딱 1초 시간 내셔가지고 아무 때나 상관없이 문자 주세요. 당장 매수 안 하시더라도 한번 관망하시면서 정말 상승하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30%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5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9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 다섯 번째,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에 거래에 미리 추천주, 급등주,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아닙니다. 전날 미리 시간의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기관 세력들 이동 수급 흐름 파악 후에 다음날 기사 뜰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맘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4시부터 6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들어가실 종목 한 분 한 분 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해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포스코의 미래를 보면 철강부터 2차전지 소재, 리튬, 니켈부터 수소, 에너지, 건축, 인프라 또 식량, 바이오까지 미래에 쓸 수밖에 없는 사업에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하면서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기업 중 하나죠. 지금 구간이 절대 고점이 아닌 이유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들을 확인해 보면 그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2차전지 소재에 최근에 정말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하고 있고 리튬, 니켈 쪽에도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왜 이쪽에 지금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느냐?
2차 전지 쪽이 앞으로 미래 먹거리고 여기서 많은 실적이 발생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고, 포스코가 지금 철강 쪽을 조금 줄이면서 2차 전지 소재 쪽 양극재, 음극재에 집중하고 필수적인 핵심 광물을 채굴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양극재나 음극재나 생산 능력을 지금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또 해외 쪽에서 공장을 증설을 하면서 국내에서 양극재, 음극재를 동시에 생산할 수 있는 기업 자체가 독보적으로 포스코그룹밖에 없죠. 유일합니다. 지금 고객 파트너십 기반으로 국내외 생산 능력 확대를 하고 있고 선도기술 확보로 지금 글로벌 일류 2차 전지 소재 기업으로 거듭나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리튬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 광산 염호 등을 많이 확보를 해놨습니다. 옴브레 무에르트 아르헨티나 염호 인수부터 시작을 해서 호주의 광산까지 선제적으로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안정적인 공급 체계를 이미 갖췄고요. 또 니켈 같은 경우 광석 기반 11만 톤 폐배터리를 활용을 해서 투트랙으로 30년까지 14만 톤 이상의 생산 능력을 확보를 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과연 지금 포스코그룹이 적정 주가인 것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절대 고점 구간이 아니고요. 포스코홀딩스는 앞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을 들여서 투자를 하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는 것, 지금 구간이 얼마나 기회인지, 이번 2차 전지 조정이 얼마나 기회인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앞으로 중요해지고 있는 이 수소, 2050년까지 700만 톤 생산 체제를 구축하면서 글로벌적인 수소 생산 플레이어로 도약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 2차 전지 소재부터 뭐 리튬, 니켈, 수소, 또 철강, 에너지 사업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LNG 성장이 가속화되는 시점에다가 이 친환경 에너지를 중요하게 여기는 친환경 중심 사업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고 이 미래 성장 기회를 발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LNG 발전원을 이제 수소 발전으로 전환을 하면서 신재생 에너지 또한 확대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분야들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풍력부터 이제 태양광까지 앞으로 중요해지는 친환경 사업을 포스코가 한 발 앞장서서 하고 있다라는 상당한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 수소나 건축, 인프라 또 식량 바이오 쪽은 환경 친화적 사업 강화로, 건축이나 인프라 쪽에서는 이 modular, 제로 에너지, 빌딩 등 친환경 수주 강화로 지속 가능성과 추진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 인프라를 보시면 이 전통 발전에서 수소, 해상풍력 등 친환경 인프라 사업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린 뉴딜 연계 해상풍력 플랜트 등 수주 확대를 하고 있고요. 또 식량 바이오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분야들 앞으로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면서 최근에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또 식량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식량이 귀해지고 있는데 이런 쪽에서 또 포스코가 할 수 있는 사업이 많다라는 것, 이런 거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조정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걱정스러운 마음은 이해가지만요. 지금 조정을 누군가는 기회로 삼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기회로 삼는 사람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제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주주분들이 수익을 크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도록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죠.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는 포스코 그룹 주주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포스코 그룹에 대한 재료들, 앞으로 나올 호재 거리들을 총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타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매수가와 매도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실 수가 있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다. 정말 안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매일 여의도 자료, 속보나 혹은 기사, 계약 공시 관련해서도 가장 먼저 공유해드릴 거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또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만으로 수익 낼 게 아니잖아요. 포스코그룹은 장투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매일매일 분석 이미 마친 종목 여러분들께 드릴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 쏠쏠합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인원은 무제한적으로 열어두기엔 힘들 것 같고요. 제한은 좀 해둔 상태입니다. 문자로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 포스코그룹 주주분들 아니시면 내가 신규 매수해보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단타 수익 종목 매일매일 용돈 개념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싶다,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원 제한 있기 때문에요. 문자 보내주신 순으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